제가 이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정말 믿기지 않았습니다. 평생 일만 하며 살아온 고모님이었습니다. 65이 넘고 소득도 없고 혼자 사셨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기초연금을 받겠다고 생각했죠. 그런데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통장에 잠깐 찍힌 2,300만 원 때문이었습니다. 그 돈은 아들이 잠시 맡겨둔 돈이었습니다. 집 계약 전에 보관해달라고 한 달 정도 넣어뒀던 돈이었죠. 그런데 제도는 그걸 본인 자산으로 판단했습니다. 고모님은 이유도 모르고 억울하게 탈락하셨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도는 감정이 없다는 걸요. 단 한 줄의 숫자가 평생의 권리를 바꿔버린다는 걸요. 이런 사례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소득이 없는 사람에게 주는 돈이 아닙니다. 통장 속 숫자, 집 계약서의 내용, 보험 해약금까지 모두 계산에 포함됩니다. 겉으론 소득이 없어 보여도 제도상으론 자산이 많다고 판단되면 바로 탈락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원리를 모르고 억울하게 포기합니다. 오늘은 세 가지 실제 사례를 통해 그 이유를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박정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70살이 넘은 박 어르신은 평생 자녀 뒷바라지로 고생만 하셨습니다. 소득은 없었고 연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기초연금을 받을 줄 알았죠. 그런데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이유는 통장에 잠깐 들어왔던 3천만 원이었습니다. 그 돈은 자녀가 여행 경비 때문에 잠시 넣었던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초연금 심사에서는 이유를 묻지 않습니다. 그 돈이 왜 들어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그 순간 통장에 찍혔다는 사실만으로 자산으로 계산됩니다. 박 어르신은 억울했습니다. 그래서 항의하러 주민센터를 찾아갔지만 돌아온 답은 단순했습니다. 기준 초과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평생의 노력이 허무해졌습니다. 두 번째는 김영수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60대 후반의 김 어르신은 전세로 사는 분이셨습니다. 집은 없었지만 안정된 보금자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초연금 신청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전세금이 문제였습니다. 본인은 그냥 살기 위해 계약한 보증금이었는데 제도는 그것을 자산으로 봤습니다. 1억 6천만 원짜리 전세금이 그대로 재산으로 잡히면서 탈락 통보를 받았습니다. 김 어르신은 억울했습니다. 집이 없는데 왜 자산이 많다고 하느냐고 따졌지만 제도는 계산식으로 움직입니다. 전세금에서 일부 공제액을 빼고 남은 금액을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결국 실제 돈이 없어도 숫자상으로는 부자인 셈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박명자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보험이 문제였습니다. 젊을 때부터 꾸준히 들어왔던 보험이 부담돼서 해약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해약금이 문제가 됐습니다. 일시적으로 받은 돈이 매달 받는 소득처럼 계산된 겁니다. 2천만 원 해약금이 월소득 80만 원으로 환산되면서 탈락하셨습니다. 본인은 한 번 받은 돈인데 왜 매달 버는 걸로 계산하느냐고 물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제도는 실제 사정을 따지지 않습니다. 그저 수치로만 판단합니다. 이 세 분의 공통점은 제도를 몰랐다는 겁니다. 누구도 그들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통장에 찍히는 돈이 그렇게 무서울 줄 몰랐습니다. 기초연금은 어렵지 않습니다. 다만 너무 기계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래서 결국 본인이 알고 대비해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통장은 반드시 관리하셔야 합니다. 자녀가 잠시 맡긴 돈이라도 신청 전 몇 달 동안은 통장에 남겨두지 마세요. 심사는 최근 거래 내역까지 확인합니다. 입출금 사유가 명확하지 않으면 본인 자산으로 간주됩니다. 생활비 목적의 입금은 메모를 남기시거나 계좌를 따로 두세요. 자녀의 돈과 본인 생활비가 섞이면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둘째, 전세계약 구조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전세금이 높게 잡혀 있으면 소득으로 환산됩니다. 가능하다면 일부를 월세로 전환해 지출 구조를 만드는 것도 방법입니다. 월세는 실제 지출로 인정되기 때문에 소득 환산액이 줄어듭니다. 단, 반드시 계약서와 이체 기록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서류가 없으면 인정되지 않습니다. 셋째, 보험은 해약 시점을 신중히 정하셔야 합니다. 특히 기초연금 신청 직전에 해약하면 불이익이 큽니다. 해약금은 일시소득으로 계산되어 전체 소득을 끌어올립니다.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연금 신청 후 일정 기간이 지난 다음에 정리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넷째, 사업자 등록이 남아있으면 폐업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소득이 없어도 사업자 등록이 살아있으면 제도상으로는 사업을 하는 것으로 봅니다. 이 부분에서 탈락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다섯째, 자녀명의 통장은 쓰지 마세요. 명의가 다르더라도 실제 사용자가 부모님이면 부모 자산으로 계산됩니다. 입출금 주체가 누구인지가 기준입니다. 생활비 계좌는 반드시 본인 명의로 따로 관리하세요. 이 5가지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탈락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혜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도 찾아와서 주지 않습니다. 신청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해야 합니다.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단, 서류를 빠뜨리면 탈락될 수 있으니 통장 사본, 보험 내역, 임대계약서 등은 꼭 챙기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숫자의 싸움입니다. 단 한 줄의 숫자가 운명을 바꿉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분 모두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준비가 부족해서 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미리 알았다면 결과는 달랐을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중 누군가는 지금 바로 자격이 되는데도 모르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장 통장을 확인해 보세요. 전세 계약서를 꺼내보고 보험 해약 여부를 점검하세요. 기초연금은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준비한 사람에게 돌아갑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평생의 노후를 바꿉니다. 기초연금은 단순히 돈을 받는 제도가 아닙니다. 인생 후반부의 안전망이자 권리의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 권리를 지키지 못하고 스스로 놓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유는 복잡해서가 아닙니다. 너무 단순하기 때문입니다. 통장 한 줄, 계약서 한 장, 서류 한 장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는 걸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는 전문가의 시선으로 기초연금을 안정적으로 받기 위한 전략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기준의 이해입니다. 기초연금은 소득이 아니라 소득인정액으로 판단합니다. 말이 비슷해 보여도 완전히 다릅니다. 단순히 월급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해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통장에 있는 예금, 주택, 전세금, 차량, 보험까지 모두 계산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실제로 소득이 없어도 탈락하는 경우가 생기는 겁니다. 중요한 건 기준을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 단독 가구는 월 220여만 원, 부부 가구는 360여만 원을 넘으면 탈락합니다. 이 수치는 매년 바뀌기 때문에 반드시 새해가 시작되면 확인하셔야 합니다. 작년에 탈락했더라도 올해는 받을 수 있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통장 관리입니다. 통장은 기초연금 심사에서 가장 중요한 자료입니다. 특히 최근 5년의 거래 내역을 모두 확인합니다. 그래서 갑작스러운 입금이나 출금이 있으면 이유를 반드시 소명해야 합니다. 자녀가 잠시 맡긴 돈, 보험 해약금, 상속금, 일시적인 전세 보증금 반환금 등은 모두 소득으로 계산될 수 있습니다. 이런 돈은 신청 전 최소 3달 전에는 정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입금 사유를 메모로 남기거나 별도의 계좌로 분리해 두세요. 한 통장에 모든 돈이 섞여 있으면 설명이 어렵습니다. 생활비용, 자녀 지원금, 예금은 각각 따로 관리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주거 형태의 점검입니다. 전세금이 많을수록 탈락 위험이 높아집니다.
기초연금은 거주 형태를 단순히 생활비가 아닌 자산으로 판단합니다. 대도시는 1억 3,500만 원, 중소도시는 8,500만 원, 농어촌은 7,250만 원까지 공제해주고 나머지를 소득으로 환산합니다. 그래서 농어촌에 사는 분이 같은 금액의 전세를 가지고 있더라도 더 불리하게 계산됩니다. 이럴 때는 전세 일부를 월세로 전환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월세는 지출로 인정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월세를 내는 기록이 있으면 그 금액만큼 소득 인정액이 줄어듭니다. 단, 계약서와 이체 기록이 있어야만 인정되니 반드시 서류를 남기셔야 합니다. 네 번째 전략은 보험 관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험 해약으로 인해 탈락합니다. 보험 해약금은 일시소득으로 계산되어 월소득으로 환산됩니다. 예를 들어 500만 원을 받으면 실제로는 한 번뿐인 돈인데 매달 소득이 있는 것처럼 계산됩니다. 그래서 보험을 해약해야 한다면 신청 전이나 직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저축성 보험은 위험합니다. 반면 보장성 보험은 소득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보험 상품을 정리하실 때는 반드시 상품 구분을 확인하시고 담당자에게 소득 반영 여부를 물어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사업자 등록의 정리입니다. 이미 은퇴했는데도 사업자 등록이 남아있으면 제도상으로는 여전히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 간주됩니다. 매출이 없어도 추정소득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 이걸 모르고 신청했다가 탈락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홈택스에 접속해 폐업 신고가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폐업 신고는 하루면 끝나지만 그걸 안 하면 몇 년치 연금이 날아갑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차량입니다. 차량은 4천만 원 이하까지만 인정됩니다. 그 이상이면 고급차로 분류되어 재산으로 계산됩니다. 중고차 시장이 오르면서 예전엔 기준 이하였던 차량이 지금은 초과할 수도 있습니다. 시세를 주기적으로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차량을 교체하거나 명의 이전을 검토하세요. 실제로 차량 한 대 때문에 탈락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가구 합산 구조의 이해입니다. 기초연금은 개인 기준이 아니라 가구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본인 소득뿐 아니라 배우자 소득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부부 중 한쪽이 일하고 있다면 그 소득이 합산되어 기준을 넘길 수 있습니다. 혼자만 계산하다가 배우자 소득 때문에 탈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청 전에는 반드시 배우자와 함께 소득과 재산을 확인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전략은 서류 준비입니다. 서류가 완벽해야 심사가 빠릅니다. 기본적인 서류는 주민등록증, 통장 사본, 소득 증빙, 재산 증빙, 보험 내역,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누락된 서류가 있으면 탈락하거나 재심사로 미뤄집니다. 그리고 서류 제출 시에는 꼭 복사본을 보관하세요. 나중에 확인할 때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전략은 신청 시기입니다. 기초연금은 신청한 날부터 지급됩니다. 신청을 미루면 그만큼 손해입니다. 예를 들어 한 달 늦으면 30만 원이 사라지는 겁니다. 소급 지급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격이 생기는 달에는 바로 신청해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자동으로 지급되지 않습니다. 기다리지 마시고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 열 번째 전략은 주변 사람들과의 정보 공유입니다. 기초연금은 혼자 준비하면 놓치는 부분이 많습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정보를 듣고 다시 신청에 성공한 사례가 많습니다. 예전엔 탈락했더라도 제도는 매년 달라집니다. 소득 기준이 오르고 공제액이 늘어나기 때문에 올해는 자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초연금 탈락을 막는 핵심은 단 세 가지입니다. 하나는 통장 관리, 하나는 전세 구조, 하나는 서류 완비입니다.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탈락 위험의 대부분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제도는 국민을 위해 만들어졌지만 그 틈을 모르면 불이익을 받게 됩니다. 내가 내 권리를 지키려면 준비해야 합니다. 기초연금은 혜택이 아니라 권리입니다. 지금까지 세금을 내고 일하며 살아온 대가입니다. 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기회는 지나갑니다. 지금이라도 내 통장, 내 보험, 내 전세 계약을 다시 확인해 보세요. 그 한 번의 점검이 평생의 안정이 됩니다. 혹시 영상 보시면서 이런 생각이 드셨나요? 나도 받을 수 있을까? 우리 부모님은 자격이 될까? 그렇다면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모르고 지나가면 손해지만 아는 순간부터 기회가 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다른 어르신의 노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남겨주세요. 혹시 억울하게 탈락했던 일 다시 신청해서 성공했던 사례, 통장 관리로 해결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기초연금은 숫자 속의 권리입니다. 한 줄의 숫자가 내 인생을 바꾸기도 하지만 한 번의 준비가 평생의 안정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준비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통장이 여러분의 권리를 증명하는 순간 진짜 노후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